관리가 조금 아쉽다.
셋, 넷.
느낌이 쎄하다.
아니, 저기 후반.
아, 7번 주세요.
네.
배나 보이지 않아? 여주에 있는 캐슬파인 골프장 왔어요. 들어가는 입구 되게 예뻐요. 제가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뒤에서 찍고 있거든요. 잠시만요. 여기는 클럽하우스 안쪽에서 바라본 외관. 자, 클럽하우스 내부는 이렇게 좀 작아요. 살짝 아담하긴 한데 되게 조용하고, 예전에 여기가 회원제였다가 대중제로 바뀐 지 별로 안 됐대요. 그래서 정보는 이번에도 역시 많지 않았어요. 프로 샵 스타트홀 나가는데 한번 볼게요. 카트가 많이 없네요. 퍼팅 연습장 저기 멀리 보이죠? 역시 연습하는 사람 없습니다. 라카가 이렇게 목욕탕 열쇠 같이 나눠줘요. 되게 신기하죠? 제가 지금 사람이 없으니까 라카도 살짝 보여드릴게요. 여자분들 라카는 이렇게, 여기는 약간 회원들 라카 같은데 잠시만요. 이쪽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라카 있죠. 그리고 좌측으로는 사우나 있고요. 거울도 이렇게 있어요.
채 하나씩 잡아보시고요. 네, 좌우로 넓게 한번 서볼게요. 어깨 넓이로 자리 잡으시고요. 목 운동부터 해볼게요. 오른쪽부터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헤드 넥 부분 잡아보시고요. 손목 운동 해볼게요. 오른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양발 교체해 보시고요. 내려갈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깨 넓이 해보시고 쭉 올라와서 하늘 한번 볼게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좌우로 허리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양쪽 발목 풀어주세요. 오른발하고 왼발하고. 네, 빈스윙 좀 하시고 따로 몸 푸고 준비하실게요.
300m 파4 첫 번째 홀 시작합니다. 열렸어. 그죠?
진짜? 네, 저 바위.
여기 페어웨이 굉장히 좁아요. 지금 세컨 지점이 개미열이 보여요? 이야, 드라이버 잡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좌우 모두 해저드라고는 하는데 어렵다. 왠지 느낌이 쎄하다. 미쳤어. 나왔어요? <laughs> 페어웨이 엄청 좁죠? 저 나무 맞고 내려왔어요. 아, 여기 나중에 또 욕 나오는 골프장 아닌지 모르겠어. 좁아서.
쟤는 커트킥 안 해도 쳐야 되네.
Four on 도전이에요. 저 죽었어요.
안쪽으로 하시면 돼요. 길 안쪽으로.
여기 잔디가 너무 없다. 짧은 게 나아요?
핀보다 조금 짧으면 퍼팅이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린 어때? 오, 안 굴른다.
물이 있어서.
220 되게 짧은 파4예요.
해저드 있고 120m.
근데 그린이 여기서 지금 보이나? 제가 이따가 그린 주변에서 한번 영상 보여드릴게요. 여기 세컨 지점인데 보이세요? 이 up down을? 와, 무슨 화산 분출하듯이 막 <gasps> undulation이. 여기가 좀 어렵대요. 캐디 언니 말로는 후반이 좀 난데 전반은 거의 블라인드 홀이 많고 파3 빼고요. 티샷 하고 있어요. 티샷 중이에요. 아, 티샷이 세컨 샷 하고 있어요. Good shot! 그린이 엄청 높아요. 포대 그린은 정말 지대로 포대 <laughs> 그린이에요. 이렇게 높은 <laughs> 그린 처음 봐. 저 드라이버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 진짜 짧아요. 전장은. 거리가 여기서
2번 홀 31m입니다.
30m 정도 보면 돼요.
나이스 버디.
아, 어디예요?
나이스 버디. 네, 버디예요.
세 번째 홀 역시 짧아요. 290. 파4입니다. 어머, 밀린다. 안 돼!
빠졌어요.
빠졌어. 오른쪽 해저드 처리돼서 해저드 티로 갑니다. 죽었어요. 완전 심하게 우측으로 꺾인 dogleg 홀이고요. 해저드 티에서는 110 정도 보면 된대요. 어차피 3on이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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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우, 나이스 퍼팅.
오케이.
배 나와 보이지 않아? 괜찮아?
나와 보이는 게 아니라 나온 거라니까.
나온 거야?
나와 보이는 게 아니라 나온 거라니까.
안 나왔다고? 오빠 내 안티지? 별로 안 추워. 근데 반팔 입어도.
길게 보면 되지.
95m 파3 홀이고요. 좌측으로 해저드가 있는데 레이디 기준으로는 크게 위협적이진 않아요. 대신 포대 그린이죠. 아, 짧아. 너무 달래쳤나봐.
내려온다, 내려온다.
<laughs>
내려온다.
걸렸어요. 내려오다가.
풀로 그냥 칠걸. 아.
그죠?
벙커 안 들어갔어.
벙커 전에 있어요.
홀 파5의
네, 파5예요. 여기 400m.
다섯 번째 홀이죠.
네,
다섯 번째 홀입니다.
Good shot.
잘 갔어요.
자, 세컨 지점이고 페어웨이 좁고 블라인드였는데
괜찮아요. 올리고 치면 돼요. 걸려 있어.
아, 올리고 치면 된다고 하시네.
거리 되게 짧아요, 여기가. 일단 그린 상태도 일단 보여드릴게요. 언니 좌측이 오비인가요?
아니요, 오비 없어요.
아, 오비 없어. 아, 좌우로 다 해저드였어요.
좌우로 다 해.
어?
너무 땡겼어. 내렸다! <laughs> 내렸다! 그린입니다. <laughs> 어떡해. 자꾸 왼쪽 땡기지?
밸리코스 6번 홀이고요. 파5입니다. 제가 이번 홀은 전체 홀 다 보여드릴게요. 걸어가면서 찍을게요. 근데 잘라가면 100m.
이렇게 못 쳐요?
어머, 어머.
아니, 240이래요.
자, 조용히 할게요. 똥샷 찾자, 똥샷. <laughs> 머리를 들었나? <laughs> 잘 쳐볼게요. 여기서. 7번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저는 여기 빨간 깃발 있죠, 이거. 요게 그린 깃발인 줄 알았는데 오른쪽으로 해저드랑 이렇게 그린이 있어요. 와, 어쩐지 좀 짧다 했어. 이상하다 했어. 해저드 앞에 딱 잘 왔습니다. 나가면 안 돼.
뒤로 내려왔어요.
아! 이거 왼쪽 보는 거 맞죠?
네, 오르막이고 많이 안 보셔도 돼요.
네.
오케이. 어? 아니, 저기 후반에 나는.
아, 여기에요? 헐, 파4. 아, 여기 조금 짧아요. 자, 250.
250.
세컨 지점. 그린 바로 앞에 벙커가 되게 턱이 약간 지금 보기에는 높아 보이는데 한번 이따 가서 보여드릴게요. 안 높은 것 같기도 하고. 감사합니다. 그린으로 갈게요. 아, 힘들어. 너무 많이 걸어 다녔어, 초반에.
아, 짧아.
오케이.
파3 8번 홀인데 145m래요. 나 여기서 145면 뭐 잡지? 일단 쭉 보면 좌우로 벙커, 뒤쪽으로 벙커 있고요. 짧은 게 조금 날 것 같아요. 그린이 뒤쪽으로 보내면 내리막 퍼터겠죠? 아, 밀려. 죽었다.
빠졌어요.
네. 해저드죠?
네, 해저드.
형님, 나이스.
나이스 어프로치.
오케이.
화이트에서 바라본 밸리코스 9 마지막 홀이죠? 여기 좀 매트가 많아요. 그리고 수리지도 좀 많아요. 관리가 조금 아쉽다, 여기는. 산에 올라가서 티샷해요. 아, 힘들어 죽겠는데. 이게. 여기 매트 티샷입니다.
Good shot.
세컨 지점 역시 포대 그린. 매트 앞에 있고요.
네, 핀보다 오른쪽 보시고요.
65, 70. 아, 좀 클 것 같아. 자, 그린으로 가볼게요. 아, 힘들어. 아침을 제가 김밥을 한 줄밖에 안 먹고 왔어요. 그래서 기운이 딸려, 지금.
Nice.
스코어 잘 나온다. 짧아서. 세 개면 엄청 잘하는 건데? 퍼터 세 개면?
그럼 지금 라운딩 몇 번 나왔는데
어. 그러니까 두 번째 라운딩 아니에요? 엄청 잘하는 건데?
여기가 끝난 거야.